안녕하세요. 기갑소녀입니다. 지난 십육 일부터 이십칠 일 동안 핀란드 육군은 육군 사관학교의 주도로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이십이라는 훈련을 가졌습니다. 이 훈련은 포병을 중심으로 핀란드군의 합동 화력을 점검하는 훈련으로 핀란드가 우리나라에서 수입한 케이 나인 자주포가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죠. 이 훈련이 가지는 의미와 케이 나인 자주포의 중요성에 대해 한번 알아봅시다.
On my way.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이십이는 핀란드군 삼천삼백 명과 사백오십여 대의 차량이 동원된 훈련입니다. 핀란드군의 병력이 삼만 칠천 명이라는 걸 생각하면 전 병력의 십 퍼센트가 참가하는 나름 대규모 훈련인 거죠. 육군 사관학교가 주도하는 훈련이지만 해군, 공군, 국경수비대 소속부대가 모두 참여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기에 훈련을 했다는 타이밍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창이고 이를 계기로 중립국이었던 핀란드가 나토 가입을 선언했고 핀란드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러시아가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에서 실시되고 있는 포병 중심의 훈련입니다. 물론 핀란드 육군 사관학교 측은 이미 이 년 전부터 계획되었던 훈련이었다며 현재의 국제 정치적 상황과 이 훈련과는 별다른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러시아로서는 그렇게 단순하게만 생각할 수가 없는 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했던 명분 중에 하나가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면 러시아가 대면해야 하는 나토 국가로부터 위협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함으로써 나토와 대면해야 할 면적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 버렸습니다. 핀란드와 러시아의 국경의 길이가 무려 천삼백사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우리가 흔히 핀란드를 중립국이라 부르는데 중립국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친서방적 중립국이 있으면 친러시아적 중립국도 있는데 핀란드는 친러시아적 중립국에 가깝습니다. 이 차 대전 기간 중에 소련과 벌였던 겨울전쟁에서 패배하면서 그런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러시아와 맺은 협정에서 나토에 가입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이 이번에 완전히 깨진 거죠. 핀란드가 나토 가입국이 되면 미군을 포함한 나토의 병력이 그 넓은 국경에서 러시아와 대치하게 되는데 러시아의 외무차관은 핀란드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는 중대한 실수를 저질렀다라고 핀란드를 비판했지만 이에 대해 핀란드는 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의 나토 가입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는 날부터 바로 확정되었던 것이다. 즉 핀란드가 서방 국가와 러시아 사이에서 중립국을 지켜왔던 역사를 무너뜨린 책임은 핀란드가 아니라 러시아에 있다라는 거죠.
이유가 어찌됐건 이제 핀란드와 러시아는 원수될 일만 남았어요. 핀란드로서는 러시아가 언제 군사적인 보복을 해올지 알 수 없는 안보 불안이 발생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실시되고 있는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이십이 훈련은 핀란드가 러시아에 대해 앞으로 어떤 군사적 태도를 취할지 보여주는 하나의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훈련의 가장 큰 목표는 보병 및 포병의 엘에프엑스입니다. 엘에프엑스는 실사격 기동 훈련을 말합니다. 거의 실전에 가까운 훈련이죠. 그러다 보니 케이 나인 자주포가 이 훈련의 핵심 장비가 되고 있습니다. 핀란드는 이천십칠 년 케이 나인을 사십팔 문 도입했다가 작년에 십 문을 추가 도입하기로 결정했는데, 핀란드가 이렇게 포병 훈련에 집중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잠재적 적국인 러시아가 포병의 나라이기 때문이죠. 스탈린이 포병은 전쟁의 신이다 말을 한 이래 러시아는 포병 전력에 많은 힘을 쏟아왔죠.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를 밀어붙이다가 주춤하고 뒤로 물러나는 대부분의 경우가 러시아군 포병의 공격을 받아서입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경량 곡사포 엠 칠칠칠을 구십 문 지원하고 나서야 우크라이나가 비로소 러시아를 제대로 공격할 수 있는 무기를 손에 넣었다고 얘기할 만큼 포병은 지상군의 중요한 핵심 전력입니다. 소련과 두 차례 전쟁을 해본 핀란드는 러시아를 상대하려면 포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유럽 굴지의 포병 전력을 구축하고 있죠. 핀란드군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육백이십칠 문의 견인포와 팔십이 문의 자주포를 운용하고 있는데 자주포 전력의 절반 이상이 케이 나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나토 가입으로 러시아와의 관계가 악화되면 지금보다 더 많은 포병이 필요할 거고, 이는 필연적으로 케이 나인의 추가 도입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 말에 오 문, 올해 오 문을 더 추가 도입하겠다고는 하지만 이걸로 충분하지는 않죠. 핀란드가 지디피의 이 퍼센트 이상을 국방비에 쓰는 등 다른 유럽 국가들보다 군비 증강에 적극적인데요. 때마침 케이 나인 자주포도 개량형인 에이 투 모델이 나왔기 때문에 핀란드가 에이 투를 중심으로 자주포를 추가 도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케이 나인 에이 투는 일단 포탄 장전과 발사가 완전 자동형으로 바뀌었다는 게 가장 큰 변화인데요. 덕분에 기존 케이 나인 운용 인원 다섯 명이 필요하던 게 세 명으로 줄어들게 되고 사거리 발사 속도 모두 에이 원보다 빨라진다는 점에서 핀란드의 입맛에 딱 맞는 장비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핀란드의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이십이 훈련과 우리나라 케이 나인 자주포와의 관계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